아버님.
아, 누가 네 아버지요? 아, 여기는 봉팔이 아버지 없다고 했잖여.
아버지, 아버지.
이그 종말이 저거 그냥. 에휴.
아버님, 제가 아버님 마음에 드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.
알면 그만 두면 될 것 아닌가. 당장 올라가. 막차 끊어지겠구만.
아버지, 준이 오빠 말 좀 들어보세요. 아니, 봉팔이 오빠.
아버님, 두 사람 지금 꿇고 앉아 있어요. 편히 앉아 있게라도 좀 해주세요.
그 산책하고? 산책할래? 어.
애비, 애비, 애비. 에휴, 이러면 안 된다고 엄마가 일렀지. 자.
자고 할 거지, 천아?
매형 모처럼 쉬는데 방해하는 것 같네요.
아유, 모처럼이 아니야. 뭐 나야 뭐 하루 일하고 하루 쉬는데 뭐 처남이 더 힘들지.
어떻게 갑자기 왔어? 나야 너 오니까 좋다만. <laughs>
그냥.
호남이한테서 전화 왔었는데 어머니가 막 역정을 내신 눈치더라.
왜?
당신 그 얘기를 왜 지금 오는 거야?
뭐 좋은 일이라고 감 떨어지기가 무섭게 한대요.
아, 왜? 아, 왜 역정을 내셔?
몰라. 아버지 다치신 건 얘기도 안 해주시고 그냥 역정을 내신 것 같아. 아버지 다치신 건 내가 얘기해줘서 후남이 알았다.
에휴, 어머니 왜 그러시는 건지.
아이, 뭐 또 서운한 게 계신 모양이지 뭐.
우리 어머니 후남이한테 계속 그러시는 건 정말 알아들어야 한다니까.
후남이 기분은 어때?
후남이가 지 기분 잘 드러내긴 하는 아이디.
에휴, 이제 그 후남이 처제도 혼자가 아닌데 말이야. 그 한서방도 있고 그런데 그.
그러게 말이에요.
자, 한잔해.
아, 그만두겠습니다.
아유, 한 잔만 해. 잠도 더 잘 올 거 아니야. 내가 담근 딸기주인데 빛깔이 아주 잘났어.
아, 제 어머니.
종말은 오늘 안 오나 보죠?
그러게, 아휴, 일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모르겠네.
아유, 막내 처제 들어온 다음에 얘기 들어.
아휴, 후남이 일 말고는 어떻게 집안에 하나 일이 풀리는 게 없어.
괜찮아, 누나. 얘기 편하게 하는 게 난 더 좋으니까.
아이 뭐 저 처남 일이야 뭐 시간이 좀 걸려서 그렇지 뭐 안 풀릴 게 뭐 있어? 응?
<laughs> 아유, 그러기나마 네 매부 말이 맞아. 마셔.
들어.